안녕하세요. 소소책방 큐티하는 남자입니다. 오늘 소개할 인생책은 장대은 목사님의 목사의 독서법, 바로 이 책인데요. 저자는 독서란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룩한 행위라고 강조하는데요. 목회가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라면 독서는 하나님 나라의 거룩한 확장을 시키는 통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저자는 목사의 독서는 선택이 아닌 필수이고 목회를 위한 기술 중 하나가 아닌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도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교인들은 담임 목사의 수준만큼 성장한다는 말이 있는데요. 흉내내기는 성숙을 가져오지 못할 것입니다. 그래서 담임 목사의 수준을 높이는 좋은 방법은 독서다라고 언급합니다. 독서는 단순히 읽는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를 알아가는 시간이기 때문이다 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독서에 대한 강조와 당위성을 기록한 책 내용 일부를 소개함으로 이 책 소개를 마칠까 합니다. 목사에게 있어서 하르마티아는 무엇일까? 그것은 바로 부족한 교양이다. 정보화 시대에 목사의 자기 개발은 사명 감당을 위한 몸부림이다. 모든 독서가가 영성가는 아니지만 탁월한 지식인이자 교양인이다. 크리스천에게 독서는 거룩한 행위다. 하나님이 자신을 글로 나타내셨고 그분을 알아가는 거의 유일한 통로가 성경을 읽는 독서 행위이기 때문이다. 목사가 인문학을 통해 얻으려는 것은 답이 아닌 질문이다. 비상의 순간 비상의 은혜를 꿈꾸는 이들의 근본적인 노력이 독서다. 목사의 교양 독서는 성경적으로 시작하고 성경으로 마무리되어야 한다. 인공지능 시대, 미래는 교회의 변화, 목사의 결단을 요구하고 있다.
목사의 공부는 취사선택 항목이 아니다. 부름받아 세워진 자리에서의 역할 감당이다. 하나님의 논리로 가르쳐 지키게 하기 위한 학습 독서, 생각 훈련은 목사의 의무다. 하나님 말씀을 읽는 거룩한 독서의 시작은 목사의 학습 독서로부터 출발한다. 교회 안으로 사람들을 와보라 초청하기 위해 그들의 세계로 가보라. 목사는 자신만의 색깔을 찾아 남의 것이 아닌 내게 있는 것으로 승부해야 한다. 목사의 공부를 위한 만남이 필요하다. 함께하는 공부는 지속성을 갖게 한다. 세밀하게 보고 정확하게 듣고 충실하게 말하며 의문은 질문을 통해 풀어가라. 학습의 기도가 연구의 사랑이 더해질 때 목사의 역량은 사람을 살리는 도구가 된다. 목사의 연구 독서는 세상의 지식을 취하는 과정을 넘어 자기 의견을 세워가는 과정이다. 하나님의 말씀인 텍스트는 천지창조 세계라는 context 속에서 이해되고 선포되어야 한다. 임계점을 넘어서기 위한 연구 독서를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은 절대 시간의 투자다. 글쓰기를 통해 목사가 살고 목사의 글을 통해 성도의 삶이 세워져 간다. 한 편의 설교를 넘어 하나된 성경의 메시지를 담아낼 책쓰기가 필요하다. 교회 교육, 조금 가르치고 많이 배우게 하는 변화를 이끄는 알고리즘으로 새롭게 디자인되어야 한다. 빠르게 변화하는 세상에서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교육과정 진행하는 지혜가 필요하다. 도서관 학교란 천천히 차례를 지켜가며 진리와 이치와 원리를 바라보도록 돕는 학교를 의미한다. 성경으로 돌아가 성경으로 승부하는 것이 이기는 교회의 교육을 위한 첫걸음이다. 목사는 성도의 스승, 교회 학교 교사들의 스승이 될 훈련에 힘써야 한다. 부모 교육은 신앙관, 가치관, 교육관, 비전을 공유해 설렘과 기대감을 불러일으키는 자리다.
하나님이 디자인하신 원리를 따를 때 하나님의 사람들의 놀라운 변화가 시작된다.